우리 아이와 어떤 책을 읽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이와 읽기 좋은 책을 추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빠, 저는 북리뷰어 이강준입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여러 갈등 때문에 싸울 때가 종종 있죠. 친구들과 싸우거나 동생과 싸울 때 있죠. 이럴 때 우리 아이는 어떻게 갈등을 극복하나요? 여러분들 고민 한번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요, 이런 갈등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책 바로 이 책입니다. 박민주 작가의 첫 번째 그림책 싸움 말개는요, 이 제목부터가 독특합니다. 싸움 말개. <laughs> 뭔가 이 싸움을 하지 말라는 의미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싸움 말개 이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요. 맞습니다. 근데 정말 재미있게도 이 책의 주인공은요, 개예요, 개. 그러니까 이 책의 주인공의 이름이, 이 개 이름이 싸움 말개예요. 그래서 <laughs> 표지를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게 강아지예요. 이게 개예요, 개. 이 개 코거든요. <laughs> 이게 바로 싸움 말개인데요. 이름처럼 싸움을 하면 또 독특하게 김밥처럼 말아버린다고 해서 싸움을 말아버린다고 해서 <laughs> 싸움 말개입니다. 정말 재밌어요. 이 박민주 작가는요, 대학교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고 또 대학원에서 일러스트레이션을 공부해서 그런지 이 상상력과 그림의 표현이 정말 신선합니다. 이 싸움 말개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신각신 싸우는 소리가 들리면 바람처럼 나타나는 개가 있었으니 그 개의 이름은 바로 싸움 말개였습니다. <laughs> 싸움 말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뭘까요? 바로 많은 걸 좋아하는 게 뭘까요? 김밥입니다. <laughs> 그래서 커다란 김발을 등에다 딱 둘러매고 다닙니다. 마치 칼처럼 이렇게 꽂아 두고 다니는 거예요. 또 싸움 말개가 가장 싫어하는 건요, 바로 싸움입니다. 이름처럼요. 싸움 말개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디선가 싸움을 하는 소리가 들리면 바람처럼 달려가서 커다란 김발에 싸서 모두를 돌돌 말아버립니다. 참 웃긴 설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이렇게 돌돌 말려지다 보니까 옥신각신 싸우던 사람들도 싸움 말개 김발 안에서 함께 떼굴떼굴 구르다 보면요, 어느새 화났던 마음, 분노했던 마음, 날선 마음들이 둥글둥글해지면서 서로 자연스럽게 화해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서로 싸우던 사람들이 싸움 말개 덕분에 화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간편합니까? 싸움 말개는요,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 존중하고 또 소통하는 노력을 멈추지 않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다 보면요, 작은 일에도 툭 하고 싸우잖아요. 그래서 싸움 말개처럼 이불을 제가 실제로 한번 말아봤어요. <laughs> 신기하게도 이 싸움을 멈추고 부둥켜 안고 하하호호 이게 웃게 되더라고요. 그런 장면이 어디에 있냐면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 가지고 놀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야. 뭐 정말 사소한 장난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로 싸우는 모습, 우리의 늘 항상 보는 일상이잖아요. 이럴 때 싸움 말개가 불이 나게 달려갑니다. 자, 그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우리 아이들이 싸울 때 싸움 말개는요, 뒤에 메고 있는 그 발을 들어가지고 또 싹싹 이 친구들을 김발 아래다 넣고서요, 떼굴떼굴 굴려버립니다. <laughs> 엄청난 설정이에요. 떼굴떼굴 굴르다 보면 본인들도 왜 굴르는지 몰라요. 근데 굴르다 보면요, 참 재밌는 게 재미있다! 우와! 하하호호, 한 번 더 해주세요! 이렇게 서로 화해하고 분위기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 싸움 말개의 놀라운 능력이죠. 자, 이렇게 싸움 말개가 김을 말면서 우리의 아이의 싸웠던 감정, 분노했던 감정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laughs> 자, 그렇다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저희가 하이라이트 영상 준비했거든요. 하이라이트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툭하면 싸우잖아요. 이게 잘했느니 저걸 잘했느니 이렇게 툭하면 싸우잖아요. 이럴 때는 싸움 말개가 좀 있어줬으면 하는 바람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아이들과 함께 이런 질문을 하면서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싸움 말개가 나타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또 우리가 서로 사이좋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질문들을 아이와 함께 주고받으면서 함께 더 풍성하게 책을 읽어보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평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서점 기준 10점 만점에 9.7점입니다. 첫 작품인데 9.7점이면 엄청나게 높은 점수예요. 이 구매자들은 어떤 리뷰를 했는지 한번 리뷰도 보겠습니다. 우리 집에도 싸움 말개가 나타나서 싸울 때마다 돌돌 말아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런 리뷰예요. 진짜 모든 집에 지금 싸움 말개가 필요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또 이런 리뷰도 있네요. 싸움이 나면 어디든지 나타나서 싸움 말개가 있으면 우리는 싸움 없는 세상 속에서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아이들의 말에 또 한 번 느꼈네요. 참 어른이나 아이나 이런 생각들 동일하게 하는 것 같아요. 또 마지막 리뷰입니다. 싸움 말개를 보고 진짜 아이들을 말아버렸어요. <laughs> 저처럼 하셨네요. 진짜 웃음바다가 되었답니다. 라는 리뷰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싸우는 소리가 들리면 바람처럼 나타나는 싸움 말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